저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말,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어, 이번 주는 고난주간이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본문도 바로 이 고난주간에 일어난 사건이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까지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예수님의 죽음을 생각하지 않을 때 유일하게 예수님께 위로를 드린 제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이름조차 언급되지 않았지만 제자가 지불해야 할 대가를 지불하며 유일하게 십자가 죽음에 동참하고 있는 한 제자의 이야기를 살펴보며 우리는 정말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할 준비가 되었는지, 정말로 제자가 제자의 대가를 지불하며 주님을 따르고 있는지 점검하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첫째로 여인의 헌신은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무명의 제자는 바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옥합을 깨뜨린 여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옥합을 깨뜨린 여인을 이야기할 때 가장 중점을 두는 것이 예수님께 대한 사랑 또는 헌신일 것입니다. 여러분이 익히 들으신 대로 옥합을 깨뜨린다는 것은 자신의 미래와 삶을 포기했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놀라운 자기 부인이자 헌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여인이 옥합을 깨뜨린 이유가 단지 예수님을 향한 사랑 또는 존경심을 보여드리기 위한 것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 있어서 그 단지 그 사랑 표현 그 이상의 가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도 신경 쓰지 않던 예수님의 십자가, 그 죽음을 예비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데이비드 터너는 이렇게 말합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무명의 한 여인이 예수가 이 땅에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 안 된다는 것을 제자들보다 더 크게 인식한 것은 놀라운 일이다. 여인의 이야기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헌신뿐만 아니라 바로 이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의 흐름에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예고 후 유대 지도자들의 흉계가 시작되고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이 여자의 이야기가 끼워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코앞으로 다가온 그 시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시체에 향유를 붓는 것이 유대 관습이었는데 십자가에 달린 사람은 일반적인 장례 절차를 밟지 못했기 때문에 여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미리 향유 옥합을 예수님의 몸에 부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는 대조적으로 제자, 제자들 중 아무도 그 죽음을 눈치채지 못합니다. 누구보다 민감하게 스승의 마음을 헤아려야 할 제자들이 전혀 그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고 있을 때 이 무명의 여인이 예수님께 향유를 부음으로써 그 죽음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본 제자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여인의 재산을 낭비한다며 화를 냅니다. 마태는 마가복음이나 요한복음과 달리 여인에게 분개한 대상에 제자 모두를 포함시킵니다. 누구 하나 할 것 없이 다 똑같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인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는 달랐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보시기에 좋은 일이었고 아름다운 일이었고 십자가를 앞둔 이 시점에 꼭 맞는 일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참된 제자는 단지 헌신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시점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헌신을 하는 사람이 참 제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제자들은 과거나 현재나 여인과 같은 핍박을 받습니다. 사람들은 제자들이 지불해야, 지불하는 대가들을 보면서 돈 낭비, 시간 낭비라면서 비하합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조차 이런 핍박이 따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저희에게 공통적으로 요구하시는 헌신이 있죠. 바로 아프리카 선교와 나라와 교회를 위한 특별 기도회입니다. 사람들은 저희가 아프리카 선교하는 것을 보면서 돈 낭비라면서 비아냥될 수 있습니다.
또 사람들은 저희가 몇 개월에 걸쳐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보고 시간 낭비를 하면서 평가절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김동훈 목사님께서 어제 강의 중에 말씀하셨듯이 교회 중에서도 성도님들의 정치 성향 눈치 보느라 진짜 나라를 위한 기도를 할 수 있는 교회가 몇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시점에서 나라를 위해 마음 놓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특권이고, 저희 부담임 목사님과 이동기 원장님께서 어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고마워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자처럼 지금 이 시점에 예수님께 꼭 필요한 헌신하는 그런 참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둘째로, 제자들은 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지 못했을까요? 사실 열두 제자도 이 여인 못지않은 헌신을 했습니다. 어쩌면 이 여인보다 더 큰 헌신을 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의 고백처럼 그들은 자신들의 생업, 집, 가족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제자들이 여인에게, 여인의 헌신에는 화를 냅니다. 차라리 가난한 자들을 도우라고 말합니다. 물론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건 선한 일이죠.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나 위에서 본 것처럼 지금 예수님이 죽음을 앞둔 시점입니다. 가난한 자들은 이때가 아니더라도 언제든 도울 수 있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이때 아니면 준비할 시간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적어도 이 순간만큼은 누구보다 예수님이 우선시 되었어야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때와 시기를 전혀 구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뭐가 문제였을까요? 그들의 헌신이 문제였던, 헌신에 문제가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제자들의 잘못된 관심이었습니다. 이전에 예수님께서 적어도 세 차례 이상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말해도 제자들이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관심이 잘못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로 베드로는 예수님이 처음 죽음을 예고하셨을 때 비판적으로 예수님께 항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베드로를 향해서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고 책망하셨습니다. 베드로의 관심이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한과 야고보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의 죽음 예고 후에 그들의 요구들을 보십시오. 보좌의 좌우편을 요구합니다. 이것은 그들의 야망이 전혀 내려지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지만 여전히 자기 중심적으로 예수님을 쫓았다는 것입니다. 자기 부인이란 생명의 권리까지 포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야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헌신은 자기 부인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야망을 이루기 위한 과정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나름 자신만의 옥합을 깨뜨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다는 명목하에 많은 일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관심이 하나님의 관심과 다르다면 얼마든지 하나님과는 전혀 무관한 헌신을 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은상 선교사님께서는 너 뭐하다 왔니? 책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엄마가 아들에게 잠깐 나갔다 올 동안 빨래를 시켰는데 다녀와 보니 빨래는 안 돼 있고 애꿎은 설거지만 해놨다면 이것을 본 엄마의 마음은 어땠겠는가? 지금까지 나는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하는 사람, 주를 위해서 이런저런 일을 하겠다고 헌신하는 사람이 충성된 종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맡겨주신 그 일에 순종하는 사람이 바로 충성된 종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중심이 잘못되어 있을 때 겉으로는 옳은 일을 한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진짜 하나님의 뜻을 놓쳐버릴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해온 헌신들로 자신들을 평가하면 안 됩니다. 과거에 지불해온 대가들로 저희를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헌신했다고 해서 다 자기 부인이 된 것은 아닙니다. 지금 우리의 관심은 어디 있는지, 지금 우리의 중심에는 누가 있는지, 무엇이 있는지, 우리는 여전히 자기를 부인하고 있는지, 여전히 십자가를 보고 있는지, 아니면 자신만의 유토피아를 꿈꾸고 있는지 우리는 한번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도 예수님이 기억해 주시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사실 오늘 본문이 기록된 진짜 목적은 이 모범적인 헌신을 보여준 여인을 기념하기 위한 것입니다. 양용희 교수님의 직역에 따르면 복음이 선포되는 곳마다 그녀가 행한 일도 그녀를 기념하기 위해 말하여질 것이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여인의 이야기가 전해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죽음은 복음의 핵심 중의 핵심이고 여인은 옥합을 깨트림으로써 그 복음에 동참하였기에 이 시점에서 유일하게 제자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한 이 여인을 기념할 목적으로 본문이 기록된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단지 우리의 헌신을 이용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드린 헌신이 보잘것없게 느껴질 정도로 차고도 넘치게 갚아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인이 자신의 옥합을 깨뜨렸을 때 예수님은 무려 성경에 그녀를 기념하십니다. 이것이 과연 옥합을 깨뜨린 것과 비교가 되는 것입니까? 스물여덟 살 꽃다운 나이에 순교한 짐 엘리엇 선교사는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죠. 영원한 것을 위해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사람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 우리의 마음도 바로 이 영원한 것들로 향해야 합니다. 오늘날까지 여인이 복음에 동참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 이 세상에 알려진 사람도 있고 알려지지 않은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왕노릇 알려, 알려지지 않은 사람도 있겠지만 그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왕노릇하면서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 기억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우리가 이 반열에 동참하기 위해서 우리의 욕심과 야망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철두철미하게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헌신을 할 때 하나님, 하나님이 기념하시는 삶을 영원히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자님께서 종종 어린 시절 세계 최대 교회를 꿈꾸시면서 사랑하는 교회는 이미 역사책에 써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셨죠. 그것이 점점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의 시선은 사랑하는 교회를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바나바가 아니라 바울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써 내려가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꼭 필요한 사명이 바울에게 있었기 때문, 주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교회를 통해서 역사를 써 내려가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꿈이 지금 사랑하는 교회에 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제자의 지불, 제자가 지불해야 할 대가를 지불하는 것입니다. 학자님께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 우리 모두가 필요하다고 하셨죠. 사도만 필요한 것도 아니고 선지자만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자신의 옥합을 깨뜨릴 무명의 여인들이 주님께 필요합니다. 자기중심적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만을 위할 그 사람들의 헌신들로 인해 준비되어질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간절히 이 역사에 동참하기 원합니다. 무명의 여인처럼 이름이 없어도 좋습니다. 빛이 나지 않아도 좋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실 때 저는 일말의 고민 없이 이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기 위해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신만의 옥합을 주님께 깨뜨려 드려서 주님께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